그래. 뭐 수배자가. 자, 손. 왜 이렇게 왜? 담배 많이 피나? 아니요. 자, 손이야. 자, 사장님이 손만 빌린다잉. 104번째 커플입니다. 반가워요.
맛있게 드세요.
일산 대전.
맛있게 드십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들 104번째 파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좀 안 좋으면 거의 못 하거든. 그래서 집 진 거예요. 바람이 제일 힘들거든.
일단이랑 언제 가시죠?
뭐라고요?
일단.
같이 했는데 내가 왜 가? 싫어서 왔는데. 거기는 부모님 집이고 원래는 강서구 화곡동이고 저는 홍대에 살았어요. 할아버지 동네 할머니가 나이 많으셔서 티가 난지도 몰라. 그 삼형제가 다 뿔뿔이 헤어졌어. <laughs> 오늘 계란 4개. 기분 좋으면 계란수가 바뀌는 거 알죠? 미안하지만 리액션 잘해주세요. 두 분 늦게 온 거 봐줄 테니까. 안 맞아. 끝났지?
아니, 엄청 맛있어.
그쵸? 어. 야, 내가 맞죠? 내가 좀 이따 볶음밥 할 때 알려줄게. 사장님 한 달에 한 번씩 주문하는 데가 있거든. 김치 장인. 그렇게 비싸. <laughs> 자, 그래. 젊게 사네.
난 알게 해하는데 보니까 머리가 완전 이렇게 비추는데 허옇게 보이네.
야, 머리 흰 거는요, 30대도 애들 휘어요.
아, 흰 게 아니고 머리 숱이 없으니까 이제 안에 살이 비치니까 허여지는 거예요.
문신하면 돼요.
영재 나는 남들이 보는데 다 우리는 도서관 학교밖에 없어요.
봐줘? <laughs> 뭐래? <laughs> 아까 야 뭐랬어요? 정남이 형 닮았다며. 정남이가 도서실 다니는, 아니야, 앉아서. 접대하려면 발렌타인 30년산 갖고 오던데. <laughs> 우리가 그 샬로트까지 먹었어요. 접대로. 진짜 여자 최고주의. 남자 화장실 없어. 진짜로. 사장님 이거 살 수 없어. 야, 소방서에 신고 들어가. 안 돼. 집에서 이러고 하면 해먹을 수 없어 이거. 그래서 통돌이 샀어요. 막 그런 얘기도 있어.
진짜 오랜만에 고기 맛있어, 고기 먹네.
맞지? 야, 우리 집은 막 흑돼지 사오지 말라 해. 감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리고 안주는 남겨놔야 돼. 내가 너 아까 할 일 알려줬지?
네, 아, 예. 좀 들어가야
뭐라고? 전에 집구석 가서 해먹어.
원한 게 아닌데 커피 찍으면은 형님 나오시고 고기 찍으면 형님 나오시고.
자, 소년 이러고 있어.
<laughs> 뭐야?
좀 더 잘 살려?
살살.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그 정도로. 오케이.
배 소주예요? 진짜요?
커피들이 가운데로, 가운데만.
네.
소주 반병만 따면 돼. 얘 돌이 빠질 때까지 해.
소년 팔 아프시겠다.
이거 안 찍어줘?
<laughs> 맞다.
어? 사장님은 사장님이고, 당신들은 당신들이고.
우리가 찍을 게 아니라 여친이 찍어야지. 우리가 찍을 게 아니라니까.
자, 소녀는 나한테 소주 줘야지. 자, 한 잔. 아, 여기 있다. 소년 일로 와. 빨리 소주 남은 거 줘. 옆에 있다. 내 소주가 모자란다 했냐, 안 했냐? <laughs> 자, 소주 드립이야. 이거 상표권 있어. 안 막 하고 그러면 안. 맛 정말 좋아요.
감사합니다.
몰라.
소년이 열심히 했잖아.
와, 러브샷.
얼음에 녹여 먹으면 맛있어. 여러분들
먼저 해. 먼저 하니까 어머니도 그냥 그래서 지금 결혼 이게 그냥 5년 동안에 제가 고부간의 갈등.
옆에다 다 비워버려요. 네 밥그릇 비워보세요. 옆에다 딱딱딱. 볶음밥 먹어야 돼. 그 친구하고 사니까 좋아? 좋아. 왜 틀렸어? 우리 이겼네. 재밌게 살아요. 난 너무 재밌게 살아. 혼자 살아.